자, 백신 두 번 다 맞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오우야, 100% 박수. 예, 그래도 우리 안전을 위해서 마스크는 쓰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자, 녹음 들어갔습니다.
예, 고창이 제일 먼저 문을 열어주십시오. 조명을 받고 딱 나옵니다. 무대로.
축령산의 전설.
제목을 안 읽으면 되네. 예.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가 고려 말 이 산에 사냥을 왔다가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그냥 돌아오는데, 몰이꾼의 말이 이 산은 신령스러운 산이라 산신제를 지내야 사냥을 허락한다고 하니 곧 정상에 올라 산신제를 지낸 후 사냥을 하니 멧돼지를 많이 잡았다는 전설이 있으며, 이때부터 고사를 올린 산이라 하여 축령산이라 불리게 되었다고 한다.
장군님, 축령산에 도착했습니다.
이 산은 산세가 수려하고 산에 연기가 있어 산신령이 허락하여야만 산짐승 하나라도 잡게 해주니 고사 준비를 정성껏 해주시게.
장군님, 고사 준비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성계가 그 제단 앞에 딱 무릎 꿇고 요거 족자를 들고 딱 이렇게 쓰면은 그래갖고 첫 음을 유세차 그러면은 갑신여는 다 같이 딱 쏘아주는 거예요.
네, 네, 네. 유세차. 예.
유세차 하십시오. 시작.
유세차.
갑신월 갑신사 임자 촉진 고려장군 이성계자라 강소 상천일월 성신도 명산신령전 지성으로 비나이다. 신령이 우연 득병하야 무아대사 문명우에 지성정성으로 비나오니 멧돼지 두 마리를 허급하옵심을 상사사냥.
자, 고사를 모셨으니 이 산 이름을 축령산이라 하여 이름 짓고 물굴안을 구경하고 역사와 전설들에 대해서 알아보세.
정도.
주변 산세가 수려하니 계곡과 마을들의 재미난 전설이 많이 있었죠.
원래 산세가 웅장하고 신령스러운 산과 계곡에는 신비스러운 전설이 많지요.
장군, 저 산중덕에 저 바위에 남이바위라고 합니다.
남이라 못 들어본 이름인데.
당연히 그러합죠. 장군과 저는 시공을 초월하여 여행을 하는 중입니다.
오호, 그렇지. 내가 잠시 망각을 했구나. 오늘은 아예 계급장을 내려놓고 여행을 하세.
그래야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런데 저기 저 울긋불긋한 저것은 무엇이오?
저기 울긋불긋한 것은 축령산의 철쭉이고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봄에 맞이하는 꽃구경하는 상춘객들이 옵니다.
전력을 들고 있는 게로구나. 경사스러운 날이로구나. 이렇게 좋은 날에는 백성들의 노랫소리 좀 들어보세.
장군님도 함께 하옵지요.
앞으로 자네와 내가 건설할 나라의 백성들인데 내가 무엇을 주저하겠느냐.
새로운 새로운 나라 조선에서 유행할 노래 한강수 타령 뱃노래 자진 뱃노래를 청하오.
어서 청하거라. 어시구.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소리 저량도 하구나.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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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놀이가 잔다. 바람 앞에 장명등은 꺼지고 말고 우리들의 사랑 많은 편지를 맞았다. 어기야 디여 자 어기야 디야 어기야 자 뱃놀이가 잔다. 어기야 디여 어기야 디여 어기야 디여 어기야 디여 어기야 디여.
어이야 어이야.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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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야.
했노니가 산다.
상춘객.
앞으로 이 나라의 군주가 되실 텐데 장군의 답가를 바라옵니다.
좋소. 이 노래가 고려는 물론 송나라에서도 유행하는 노래인데 명심보감을 노래하겠소.
첫머리를 내십시오.
군불견.
군불견 시작.
군불견
강절 선자. 그 뒤에 받는 것은 어떻게 나왔든 간에 그대로 가는 거야, 밀고. 뭔 말인지 알았죠? 그 톤을 그대로 따를 필요도 없이 군불견 소리 내주면은 무조건 밀고 가는 거예요. 다시 다시.
군불견
강철 선생 명심인가 일성 정계지절활이라 왈정성이 정무마야 장창하처 신고 비고역 비원이라 도지제인심이라 문인지 방이라도 미상도하며 문인지 예라도 미상희하며 문인지 약이라도 미상화하며 문인지 선적지 화지하고 우종이 희진이라. 기시의 왈락견선인하며 낙문선사하고 낙도선언하며 낙행선이하고 문인지 약이거든 여우망자하고 문인지 선이거든 옆에 나내니라. 도선자는 시호적이요 도학자는 시호산이라. 한거의 실물설무방이라 제설무방 편유방이니라. 상구물당 능작질이요 개심사과 빌류왕이니라. 여기 병우 능복약은 불약병전 능자방이니라. 유인이 물레보하되 여와시와 복일고 아유인시화요 인유아시 복이니라. 대화천간이라도 야화팔척이요 양전만경이라도 일식이승이니라.
이 자리에는 시인 묵객들도 많이 왔다 들었소. 시 한 수 듣고 싶소. 시 수동별곡
그래서 이 말을 잠깐만, 이 말을 정도전이 할 말인가?
그럼 시를 여기 뭘 하나.
이성계로 바꾸십시오.
이성계로 바꿔요.
예.
이성계 하세요 한번.
예.
이 자리에는 시인 묵객들도 많이 왔다고 들었소.
이성계로
시 한 수 듣고 싶소.
예, 그래가지고 그 시, 어제 그 나눠준 시 있잖아요.
수동별곡 정미애 우리 회장님이 수동별곡 우리 정미애 회장님이 낭송하면 되겠네요.
예, 그거를 예, 수동별곡이라고 써주십시오. 예, 거기에 보면 이제 현대적인 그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그 처음에 문 열 때 뭐 시공과 공간을 초월해서 한다 그랬으니까 좀 초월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 여기 현대어가 들어갔다 그 시에 무슨 말인지 알지? 그 시절에 안 맞는 거야 지금 그게.
장르 탈트.
그렇지만은 시공을 초월하는 걸 거기다 보니까 그걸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라 이 말입니다.
예.
그래갖고 이 시를 호장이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는 신 들거라 뭐 그러든지, 예, 예, 시인은 이리 오시오.
아, 시인 들거라.
뭐 이 수도권에서 제일 그 대표하는 시인을 내가 모시고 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인 정미애는 들거라.
뭐 그런다랄지. 그러면 이제 정미애 씨가 오셔가지고 읽으면 되는 거예요.
그거 정도전이가 하면 되겠다. 그리고 그죠?
그래갖고 거기다가 가로 열고 정미애
정미애는 들거라. <laughs>
이렇게 해놓으십시오.
이렇게 1막 끝이네.
예, 그래서 그
1막 엔딩.